나훈아 씨까지도 이 노래를 앨범에 하나 담을 만큼 이 노래의 인기와 관심이 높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안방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방티비의 그것이 알고 싶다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이 가수를 만나서 초대박 히트곡으로 변신. 이미 발표가 되고 많은 분들에게 알려졌지만 큰 사랑을 받지는 못했던 곡들이 다른 가수가 불러가지고 정말 상상도 못한 초대박 히트곡으로 변신하게 된 아, 이런 케이스들이 여럿 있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곡들을 찾아봤습니다. 계속해서 시리즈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텐데 오늘 첫 영상에서는 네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어떤 노래들이 원 가수가 아닌 다른 가수를 만나서 초대박 히트를 쳤는지 한 곡 한 곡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여러분, 아무리 반짝이는 보석이라도 그것이 땅속에 묻혀만 있으면은 자신의 가치를 드러낼 수가 없죠. 누군가 이것을 땅속에서 꺼내서 반짝반짝 빛이 나게 닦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놓아줘야 그때서야 비로소 보석으로서의 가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보석의 이치처럼 이미 세상에 나왔지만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지 못했던 또는 큰 사랑을 받지 못하다가 정말 제대로 된 주인을 다시 만나서 엄청난 가치를 인정받게 된 그런 곡들. 그 첫 번째로 뽑은 곡은요, 바로 영탁 씨가 부른 막걸리 한 잔입니다.
막걸리 한 잔.
네, 지금도 참 저 무대가 어, 눈에 아른아른하네요. 어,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삼일이죠. 미스터트롯 본선 이 차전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영탁 씨가 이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영탁 씨는 이 노래로 한 방에 우승 후보로 부상하게 되고 본선 이 차전 데스매치전에 진으로 등극하게 되죠. 그리고 막걸리 한 잔이라는 노래도 이때 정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다시 재조명이 되게 되고 지금은 뭐 거의 국민가요로 등극하지 않았습니까? 그 이후로 수많은 가수분들이 커버를 하면서 이 노래의 인기는 전국을 휩쓰는 그런 신드롬을 일으켰던 곡입니다. 트롯 가수뿐 아니라 많은 KPOP 가수들, 또 민요 가수, 또 국악인들도 이 노래를 커버를 했던 것으로 기억이 나고요. 지금도 많은 영상들이 유튜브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노래의 원곡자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가수 강진 씨입니다. 강진 씨는 이 노래를 영탁 씨가 부르기 약 일 년 전 이천십구 년 일월에 신곡 발표를 했는데요. 그 이후로 많은 방송 무대에서 또 행사장에서 막걸리 한 잔을 불렀습니다만 그저 강진 씨가 내놓은 신곡이다 하는 정도의 인지도였을 뿐 사실 큰 주목을 받지 못했는데 영탁 씨의 한방으로 정말 최고의 국민 가요 중에 한 곡으로 등극을 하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저는 바로 영탁 씨가 이 노래 속으로 들어가 버린 막걸리 한 잔이라는 노래의 그 주인공이 되어버린 영탁 씨, 노래 속에서 주인공이 살아나온 것 같은 그런 무대를 선보였던 것이 관객들에게 또 노래를 듣고 보는 시청자분들에게 큰 감동, 더할 수 없는 감동을 주지 않았나, 그것이 원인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어, 언제나 노래를 부를 때 정말 찐의 모습을 다하는 것 같은 영탁 씨의 모습, 막걸리 한 잔에서 영탁 씨의 노래에 대한 그런 어떤 진정성이 제대로 드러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 점이 지금까지도 영탁 씨가 꾸준한 인기를 누리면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이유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곡은요, 바로 임영웅 씨가 부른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입니다.
황혼에 기우는데
네, 이 곡 역시도 미스터 트롯에서 임영웅 씨를 단박에 우승 후보로 띄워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고, 어, 임영웅 씨는 이 노래로 정말 그 미스터 트롯 우승을 향한 가장 중요한 교두보를 확보하게 되죠. 당시 본선 삼 차전 팀 미션의 에이스전에서 임영웅 씨는 이 노래를 부릅니다. 그리고 임영웅이라는 그 이름 그대로 정말 팀의 영웅이 되어서, 어, 그때 당시 팀 미션을 함께했던 뽕다발, 그 뽕다발 팀을 우승으로 이끌고 본인도 본선 삼 차전에 진으로 등극을 하게 되죠. 원곡자인 김광석 씨가 불렀던 버전과는 또 다른 매력으로 임영웅 씨만의 음색과 임영웅 씨만의 분위기, 그리고 하모니카가 아닌 휘파람으로 들려주던 그 임영웅 씨의 무대 모습, 수많은 여성 팬분들 뿐 아니라 김광석 씨의 이 노래를 사랑하시는 팬분들, 또 많은 트롯 팬분들의 가슴을 제대로 적셔준 곡이었죠. 당시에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이 노래에 대한 신드롬이 어느 정도였느냐 하면은요, 노래가 뜨면 많은 가수들이 노래를 커버하지 않습니까? 예, 리메이크하거나 커버를 하면서 그 영상들이나 음원들을 올리기도 하죠. 당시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의 그 인기와 그 신드롬을 알 수 있는 단면이요. 여러분, 그 해에 나훈아 씨께서 새 앨범을 발표하는데 그 안에 바로 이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가 들어있습니다. 물론 나훈아 씨께서 김광석 씨가 부른 노래를 뭐 앨범에 담은 것이지만, 그렇게 된 계기는 바로 임영웅 씨가 이 노래를 재소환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 나훈아 씨까지도 이 노래를 앨범에 하나 담을 만큼 이 노래의 인기와 관심이 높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가수가 바뀌어서 초대박 빅히트를 하게 된 노래, 두 번째로 임영웅 씨가 불렀던 김광석 씨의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를 뽑아봤습니다. 세 번째 곡은 김다현 양이 미스트롯 시즌 투에서 불렀던 회룡포입니다.
어머니 품속 같은
김다현 양은 당시 열두 살이었는데요. 어, 미스트롯 시즌 투 본선 이 차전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이 노래를 부릅니다. 그리고 본선 이 차전 데스매치에 진으로 등극을 하게 되죠. 열두 살의 김다현 양이 소화하기에 정말 쉬운 노래는 아닌데요. 이 회룡포라는 노래의 원곡자는 강민주 씨로, 강민주 씨를 대표하는 곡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 강민주 씨는 많은 방송 무대, 행사 무대에서 이 회룡포로 활동을 하셨고, 그리고 이 노래를 많은 그 후배 가수들이 경연대회에서 또 이렇게 선보입니다. 왜냐? 이 노래가 어떤 고음 부분도 있고, 또 바이브레이션이라든지 또 감정 전달, 이 호소력과 표현력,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로 한 곡입니다. 그래서 노래 좀 한다 하는 분들, 내가 좀 가수인데 하는 분들이 정말 자기를 좀 드러내기 위해서 아마추어 분들이 예, 선택하는 그런 선곡 중에서 베스트 중에 한 곡이죠. 그래서 김다현 양의 입장에서 보면은 오히려 큰 부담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노래 자체도 어렵거니와 또 많은 분들이 이 노래를 커버하시고 또 여러 경연대회에서 불렀기 때문에 또 비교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그것이 굉장히 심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김다현 양이 이날 불렀던 회룡포는 역대급의 무대였고, 이것을 계기로 회룡포라는 노래가 그전에도 물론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던 곡이었지만 더더욱이 트롯 가수들에게 또 트롯을 사랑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각인되는 그런 계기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노래로 또 김다현 양도 역시나 강력한 우승 후보로 등극을 하면서 탄탄한 팬들을 확보하는 또 계기가 되었죠. 이 가수를 만나서 초대박 히트곡으로 변신한 곡. 오늘 영상의 마지막 네 번째 곡은요, 바로 전유진 양이 불렀던 훨훨훨입니다.
버려라 벗어라 훨훨활.
전유진 양은 엠비씨 편의 중계 트로트 신동대전 예선 첫 무대에서 이 노래를 부릅니다. 그리고 예선 첫 무대에서 부른 이 노래로 뭐 바로 우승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또 훨훨훨이라는 노래 자체를 초대박 히트곡으로 한 방에 끌어올려 버리죠. 이 노래를 불렀던 그 영상은 순식간에 어마어마한 유튜브 조회수를 기록하게 되는데요. 오백만 회, 천만 회를 넘어서 지금은 원 영상과 풀버전 영상을 합쳐서 약 이천만 회에 육박하는 그런 조회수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노래의 원곡자이신 김용임 씨 역시도 뛰어난 가창력을 가지고 계시고, 어, 많은 인기와 또 인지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정통 트롯 가수죠. 예, 삼십 년에 이르는 경력을 가지고 계신 베테랑 가수입니다. 하지만 이 훨훨훨 노래만큼은 어, 정말 전유진 양 특유의 정말 가슴에 바로 닿는 것을 넘어서 가슴 속에 바로 전해주는 것 같은 어, 그런 음색, 그런 가창력을 보여준 전유진 양이 돋보이지 않았나, 아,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전유진 양 역시 이 한 곡으로 바로 우승 후보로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수많은 우리 아빠 팬들, 예, 트롯 방송에 이 어머님들이 아니라 아버님들을 끌어안치는 그런 일 등 공신이 되는 그런 순간이었죠. 그리고 전유진 양이 비록 미스트롯 시즌 투에서 중도에 하차를 하게 됐지만 지금까지도 최고의 기대주, 유망주로 주목을 받고 있고 사랑을 받고 있는 이유가 된 계기도 바로 이 한 곡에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수많은 팬덤을 확보하게 해줬던 곡, 지금의 전유진 양을 만들어준 곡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이후로도 훨훨훨은 또 수많은 가수들에 의해서 커버가 되고 그 영상들이 지금도 올라오고 있습니다만 전유진 양의 훨훨훨을 능가하는 그런 영상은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최고의 조회수를 가지고 있는 전유진 양의 훨훨훨, 다시 한번 무대에서 부르는 모습을 보고 싶네요. 자, 오늘 여러분들께 원곡을 부른 가수가 아닌 다른 가수가 불러서 초대박 히트를 하게 된 곡들, 아, 이런 곡들 중에서 네 곡을 뽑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다른 가수에 의해서 초대박 히트를 하게 된 노래들을 찾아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무리 반짝이는 보석도 그 보석을 찾아서 닦아서 사람들에게 보여주었을 때 비로소 빛이 나는 것처럼 가수 또한 재능과 노력이 있더라도 관객들에게, 팬들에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장점과 본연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면 영원한 무명으로 사라져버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퀄리티 높은 오디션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이런 숨어있는 인재들이 많이 좀 배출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를 계기로 대한민국의 트롯과 가요 모두 다 세계 속으로 뻗어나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방티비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주시는 좋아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요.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